할렐루야 성도 여러분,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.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. 오늘의 큐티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사 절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. 오늘의 큐티 제목은 예수님으로 충만한 삶입니다. 요즘 은혜로운 찬양 중 손경민 목사님의 충만이라는 곡이 있습니다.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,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라는 이 찬양의 후렴을 부를 때마다 가슴이 뜨거워짐을 느끼게 됩니다. 예수님을 구주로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. 그러나 참 구원의 의미는 이 찬양의 가사처럼 내 안에 더 이상 내가 아닌 예수님으로 충만한 삶을 살며 예수님을 영원한 왕으로 모시고 살아야 하는 것일 것입니다. 바울은 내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예수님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이 곧 구원의 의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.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. 내 자아가 먼저 죽어야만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모든 것을 다 비우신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장사되었을 때 우리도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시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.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. 내 마음이 지금 주님으로 충만한지 여전히 세상 것으로 충만한지 돌아보는 이 아침 되기 원합니다. 다윗은 늘 고백합니다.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. 어느 목사님의 설교 중에 죄라는 단어 sin의 가운데 자에 나를 의미하는 I가 들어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. 내 자아가 가운데 버젓이 살아있는 것이 곧 죄라고 말씀하십니다. 내 권리와 내 주장이 무시당할 때, 내 자유가 좀 손해를 볼 때, 내 자존심이 구겨졌을 때조차 예수님 안에 거하시면서 나를 죽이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
내가 주님과 연합하여 내 자아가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실 때 진정한 삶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으며 비로소 성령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성령의 열매는 나 스스로 맺을 수 없습니다. 성령님이 함께 하셔야 가능한 것입니다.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인정하고 이제 성령님과 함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며 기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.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여전히 내 자아가 살아있어서 내 권리, 내 주장만 앞세웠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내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. 아멘.